카드 한 장, 한 개씩 뽑아주시고, 네, 혼자서만 보세요. 혼자서만. 됐나요? 네. 좋아요. 카드 기억하시고 잊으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졸라 잘했죠? 자, 아무 카드 상관없어요. 지금부터 여기 있는 장현태님이 카드를 찾는 마술을 할 거예요. 카드 마술 잘하세요?
아니, 못합니다.
<laughs> 자, 그럼 못하면 몇 번의 기회를 저희가 같이 이제 드려서 하는 걸로 할게요.
네.
한 5번 합시다. 아, 한 5번 맞나? 4번이면 되나? 네 번 합시다, 4번. 네 번. 자, 이분이 뽑은 카드라고 생각되는 카드 하나 이렇게 빼볼까요? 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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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까지가 집중되어 있고, 네, 한 번, 이제 두 번은 졸라 대충 했네. 좋아요. 아, 카드 잘 뽑아줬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4장을 직접 뽑아주셨어요. 그죠? 네. 자, 이 안에 뽑으신 카드 있어요?
네.